모닝콜? 모닝콜 녹음하는 거잖아요.
네.
이게 그러니까 저는 모닝콜을 들었을 때 벌떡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원래는 이 주제가 좀 정해져 있긴 한데 각자 멤버들이 하고 싶은
아, 너무 그러면 안 되겠죠? 네, 해볼게요. 일어나. 지금 일어나 빨리. 시간이 지금 좀 심각해. 빨리 일어나. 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이건 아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어요.
이거 아니야.
아, 좋았어요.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냥 이걸로 할게요.
네.
제가
이거 그러면 이걸 딱 듣고 하루를 시작하는 엑소엘들이 힘날 수 있는 그런.
네, 힘낼 수 있는 걸로 제가 할게요.
네.
자, 해보겠습니다.
심각해, 심각해.
아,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녹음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차크차크차크 하면은 이게 안 들리겠죠? 네.
해볼게요. 에이, 안녕. 오늘도 아침이 밝았네. 많이 피로하지 마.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다시 NG.
네. 다시 할게요.
NG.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네.
자, 하이 큐.
에리 안녕. 오늘도 아침이 밝았네. 많이 피곤하겠지만 얼른 일어나. 힘들어도 조금만 참고 일어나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은 우리 카이 씨.
저요?
아, 다행이다 이거 진짜. 야, 이거 야, 이거 디오가 했어야 되는데 이거.
그러니까요.
이거 잘못 이거 됐네.
저는 했어요.
기회를 드릴까요?
녹음했어요. 아니, 녹음했어요. 저는.
바꾸면 되잖아요.
아니, 끝났죠 지금.
기회를 드릴까요? 혹시 이거 나 이거 하고 싶다. 나 이 주제 하고 싶다. 손.
너.
세훈 씨?
종민아, 너.
예.
뭐 해야지 뭐 할 거야? 다 내가 보기엔 다 각자에 맞는 그 포지션이 있어.
근데 어떤 포지션으로 이 포지션을 하고 있어요? 내 포지션이.
아니야, 잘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요. 해볼게요. 오, 어우, 우리 애리 잘 잤어? 일어나기 힘들지? 내가 이렇게 왔으니까 한번 일어나주면 안 될까? 응? 지금 웃고 있는 거 다 알아. 얼른 일어나!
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솔직히.
조카 생각하고.
어? 그 약간 좀. 야, 이거 큐 해주세요, 큐.
저도 없었으면 어떡해요. 아, 그런가?
큐요? 제가 드릴게요.
해주세요.
수호야, 칠판 깔아, 칠판 깔아.
해주세요. 세훈 씨가.
깔아, 깔아.
저는 잘해요.
하이, 하이, 큐.
전 잘해요. 안녕 에리야. 벌써 아침이 됐어. 오늘 기분 어때? 오늘도 포근하고 따뜻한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 내가 늘 사랑하는 거 알지? 사랑해. 어떤 버전이야? 우리 아침이야. 앉아서 기장 옳지 잘한다.
약간 이거 약간 애기한테 하는 느낌이다.
아, 약간 애기 막,
자, 키 크는 초조 시작한다. 약간 이런 느낌.
약간 뭐 강아지들 이런 것.
네, 옳지 잘한다. 자, 자 손.
오케이.
약간 이런.
해주세요.
아, 오케이. <clears throat> 휴.
자,
에리야, 아침이야. 일단 잠이 좀 덜 깼어도 한번 앉아볼까? 앉아서 기지개 한번 쭉 켜고, 옳지 잘한다. 이대로 활기차게 하루 시작해보자. 파이팅!
잘한다.
이거다.
어머. 디오 형이 하고 싶어하던 게 이거야.
너무 좋다.
디오 형이 하고 싶어하던 게.
근데 우리 세훈이가 화를 낼 줄 모르는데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이렇게 세훈아, 이렇게 해서 지금 몇 시야?
근데 엉덩이 저렇게 나와야지.
일어나야 돼.
오케이. 자, 큐 해드려요.
주세요.
큐 해드려요.
주세요.
오케이. 아, 큐.
에리! 지금 몇 시야? 어? 일어나야 해. 야, 딱 봐도 지각인데 너 지금 안 일어나면 후회한다. 어?
저기 야는 없었거든요. 아, 예, 예.
나갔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게 지금 제가 어떤 느낌을 했냐면, 마치 뭔가 연기를 해야
다시 다시.
지금 왜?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지금 약간 연기 오디션 온 줄 알았어요. 제가 지금
네, 그러니까요. 왜냐면 제가 엊그저께 그 감독님의 대본 리딩하고 왔는데, 지금 이게 좀 남아 있었나 봐요.
바로 제가 제 점수는요 하려고 했는데
예. 너무 연기를 했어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하는 그런 감정을 해야 되는데 너무 연기를 했습니다.
독백하는 줄 알았습니다. 예.
그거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그러면 두 번째 커트, 네, 들어갑니다. 아, 액션.
이게 멤버들이 되게 잘한 거네요.
이제.
<laughs> 난 마음속으로 와 진짜 못한다. 와 이거밖에 못하나?
아니 진짜 어려워, 어려워.
이랬었는데
아니에요, 세훈 씨도 잘할 수 있어요.
톤을 어떻게 잡아? 톤을?
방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괜찮았나요? 톤? 나쁘진 않았죠, 톤?
좀
예.
괜찮아.
톤을 좀 높여봐봐.
더 높여요?
좀만 높여봐봐.
아, 이거 세훈 씨 뭐 아무튼 마음 편하신 대로, 네,
톤을 살짝 높여봐봐.
네.
감정 잡고, 아, 액션.
자,
에리! 지금 몇 시야? 일어나야 해.
좋아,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얼른 일어나.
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아,
컷! 컷!
이건 진짜.
통곡을 하시는데?
야, 우리 다음번 볼 때는 칸에서 보겠다.